야, 터트려봐.
바로 있어, 씨발.
어, 친다, 야. 일단 가는 중.
잘 가라, 태규.
아!
근데 어떡해.
아, 쳐봐.
괜찮아, 이거 몰라, 몰라, 몰라. 와봐. 딱 좋은 없다, 근데.
나 궁 있어. 그냥 박아봐. 안 돼. 안 돼, 이거 이상해.
와, 와드 하나만, 와드 하나만, 와드 하나만.
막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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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았어.
어디 막았어? 아, 오케이. 아니, 씨발, 여기서 타고 있네.
야, 이거.
나이스, 괜찮아. 아, 내가 궁.
아니, 씨발, 제자리 텔 뭐야, 씨, 이거.
<laughs> 가자.
아.
오, shit!
야, 일로 와, 새끼야.
Shit!
내가 누구야?
오케이, 오케이.
어?
바로 풀 빼고.
뭐, 어떻게 그러는데.
됐다.
사실 잘 못 봤어.
아,
너무 더러운걸? 아르마?
오야, 오야, 지금이라고.
여기.
네이스. <laughs> 이게 갱이지. 어?
응?
어? 이게 개말.
뭐야. <laughs> 이게 갱이지.
갑분싸.
오케이, 오케이.
너 타면 죽일 것 같아.
0.8만 들어갔는데 매진 나와.
나 그건 있어, 나 그건 있어.
뭐야, 뭐야, 뭐야. 이거 정말 노플, 노플? 탈리야?
아, 카르마 왜 이렇게 길어.
아!
3초 들어가면 감옥 10개도 담지.
존나 약해, 씨발.
와, 뭐야? 어?
와우, 간지.
와, 와, 진짜.
인정.
야, 야, 귀찮아.
야, 들어온다. 네.
아, 너 블루 먹어, 너 블루 먹어, 너 먹어, 너 먹어.
귀찮아, 이쪽.
아니, 블루가 아니야.
아니야, 그게 아니라 온다고, 온다고.
아, 온다고?
들어온다고, 들어온다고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와줘야 돼, 너. 올 수 있냐, 근데?
괜찮아.
아, 씨발.
제이스가 텔 탔어.
아, 씨발.
뭐해.
아,
아, 나 미친 새끼인가 봐, 얘, 진짜.
내 쪽에 있긴 했어, 이제. 별로 노리고 있었어, 나.
어, 진짜 또라이. 아트록스 또 노플.
맞아, 이거 만화 없다. 오케이.
아, 안 해. 아, 씨발, 진짜 똑같네, 진짜, 리신. 리신이 또 개라고. 아.
나이스.
패스를 어떻게 가? 자리가 3만 2천짜리인데.
와, 근데 이 새끼.
선행권 하나가 7만 원이고, 한 개 5만 원이고, 비싼 건 20만 원인데.
안 돼.
리신이 너무 잘한다. 정글 차이가 너무 나버렸어.
하나.
뭐야, 이게?
뭐야. 어우, 씨. 예.
<laughs> 덜덜.
나 고사포임.
아, 이거 진다. 3대5다.
아니, 거기 와주고, 씨, 애들 오면 뻔한데.
오!
어, 예.
top에서 1대3 하는데? 아. 이거 못 먹겠는데? 지금 오는 거 잘라야겠는데?
저기 빵, 저기 빵.
야야야. 왜 썼냐, 소문을. 속박 빠졌다.
고사포.
오씨, 태균!
오, 진짜 에반데?
아, 나 왜 안 움직여?
오케이. 아! 평타 안 하고 선고를 먼저 썼네.
아, 나 3,200원 있어.
잘했어.
나는 고사포라고.
뭐죠?
잠만. 이거 잡을 것 같은데? 안 되겠다. 불러줘.
어이. top도 각인데. 아이.
각은 한순간이지만, 블루는 언제든 줄 수 있잖아.
야, 확실하게 나까지 갈게.
오케이. 연기해봐.
빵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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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야.
나이스.
아, 좀 멋있었다. 미니언에 궁 타고.
안 돼, bottom!
안 돼!
제가
젠장.
야, 잠깐만!
안 돼, 대각선의 법칙.
도와줘, 도와줘, 도와줘. 오, 예. 이래도 없는데?
이렐은,
아! <laughs> 이게 뭐야.
<laughs>
나.
Bottom 올라가면, 어, 아니네.
아, <laughs> 뚜베 죽었는데, 쬐고 날려.
헐.
응?
우, 뭐지?
뭐야, bottom?
어쨌어.
엥?
그, 11호가 2를, 내 2를 2로 막으려고 그러는데, <laughs> 2 끝나고 터졌어.
가는 중! Hi.
잘 가렴. 오!
어, 어,
<laughs>
아,
아! 짜증나네.
아! 궁이 안 날라갔네.
아, 못 눌렀어요.
응. 오, 그부 왔다.
아! 어, 어.
그부 약해.
알아, 알아. 아!
문 강해.
그거 튕겼는가?
아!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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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여기 유미 있어.
우,
어?
오,
에 선생님, 살려주세요.
<laughs>
아, 뭐야, 아, 잘못 썼어.
와.
<laughs> 전멸 잘못 썼어.
와. 점멸 잘못 써서 이렐리아 Q 빗나가게 해서 유미한테 킬 주기.
죄송.
타겟팅을 피하네.
음,
레전드.
상상도 못한 정체. 아, 이거 먹어야 되는데. 우리 지금 다,
먹을 수 있어.
못 먹을 것 같은데?
나 이거 밀고.
그럴 수도 있지.
그럴 수도 있어.
미드 가, 아니, 전령 가는 중. 어? 나 진짜 레전드 하나. 인피 팔아버림.
응?
하하.
어?
진짜?
<laughs> 어? 왜?
어쩐지 돈이 많고 탱창이 하나 없더라.
어? 아니, 왜?
왜 팔았어?
그 충격적인 플레이 보고.
<laughs> 인피를 팔게 만드는 플레이.
야, 맞아. 돌려까는 거 아니야.
빨리 치고 빼, 빨리 치고 빨리, 빨리 치고 빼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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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됐어, 됐어, 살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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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어.
나 질 너무 안 나와. 너 돈
살았어, 살았어.
밀어볼게. 어, 저기서.
안 돼!
난 안 될 거야, 아마. 아, 진짜 에바야. 인피가 없어졌어. <laughs>
내 쪽 보려나, 얘네?
안 보는데?
안 보네?
갔다 올게. 내줘, 내줘, 내줘. 이거 좀 남았지?
응.
그럼
나 올라갈게.
나, 텔 타야 될 것 같은데?
아, 올라가고 있어. 아, 텔 탔어야 되는데. 괜찮아. 결과만 좋으면 되잖아? 가자, 가자.
걔나 써줬어.
응.
그 산인 우민한테 응이 끝이야?
바론?
바로. 역시 인피가 나오니까 세구만.
뭐야, 특배 도벽인데 AP야? 뭐야?
그러니까.
뭐야?
뭐하노?
뭐해?
어?
어? <laughs> 매혹을 날리기도 전에 당했네.
잠깐만, 내 몸에서 이상한 게 나오려고 그래.
내 몸에서 나가!
아!
전력!
똥이다.
아, 개빵 터졌네. 응?
잠깐만, 다 이쪽으로 보고 있는 것 같은데?
응. 응? I'm just human.
아,
아니, 나 어그로만 빼고 빼버렸어.
아, 지능이 너무 안 좋아.
빠져버렸어. 뒤를 놓,
나는 기절 맞고, 속박 맞고, 빠바박 하고 죽었네?
뭐야, 뭐야, 뭐야.
No!
근데,
노플, 노플. 걔 노플이야.
나이스. 왜?
<laughs> 갑자기?
갑자기? <laughs> 갑자기?
어?
아.
와, 내가 저런 이렐리아랑 싸웠다.
와, 우리 맛있는 바다 먹으러 갑시다.
오늘은 여기까지. 와, 삼바다. 뭐야, 뭐야. 벌로 레드 압수하겠어.
오, 씨. 어?
와. 아, 이거 왠지 얘네 숨어서 대기 탈 필인데. 리신 혼자 먹고.
오케이, 나이스.
어! 바로 올 준비하셈.
이즈가 Q를 먹었어.
어! 어, 뭐야. 케이틀린이 bottom이잖아.
이즈가 Q를 먹었어.
뭐, 이지가 Q로 먹었, 진짜 레전드네.
진짜?
리신이 왜 마스터야?
어?
그래?
궁 있어요?
아.
만화가 없.
차면 얘기해주세요. 맞추고 바로 맞춰버려요.
음.
어, 야, bottom 애들 올라간 듯?
오케이.
나 전령 써야 되는데.
야, 너 전령 풀고 우리가 욕 먹자.
야, 그래?
바로 먹자.
Top에다.
어, 개천지 아니잖아.
백만 남기면 되는데. 이거 빼도 이득이긴 해. 티모 bottom이라.
야, 야, 너 먹는다, 너 먹는다. 야, 야, 너 먹으러 온다. 안 돼, 안 돼! 야, 마이가 먹는다, 마이가! 야, 마이 죽여, 마이 죽여, 마이 죽여, 마이 죽여!
바론 쪽 비비는 중. 1600만. 하! 아, 침묵! 아!
아, 설마!
아, 망했다.
참.
티모 역적임 있나요? 간다, 다 갔다.
뭐야, 티모.
다 갔다.
쟤들 바로 먹어서.
이건 아니야.
개망했네, 진짜.
아까 라인은 좋아서
어떻게 된 거야, 이게. 김태균, 니가 안, 미드 조심.
안 물리면 되는데, 안 물리면.
나 모데카이저 못 막을 듯? 막을 수 있나?
저기 마이다. 어, 마이다, 마이다.
못 막겠지? 어, 얘 왜 18레벨이야?
오, 씨.
무대 제가 붙잡고 있는 중.
어, 뭐야, 18이네?
Top 미는
깔!
아, 못 막았다.
중인데, top에 올릴 수 있는 사람 몇 명? 본대 밀리는 거 아닌가? 안 밀리면 되는데.
아, 야, 이 피들 진짜. 안 돼, 이지야.
못 지키나? 못 지키나? 못 지키나?
음.
지키는 중. 존나 지키는 중. 하.
그냥
야, 너
아, 깨져버렸네, 포탑이.
지켜보는.
임마.
아니, 시시기가 너무 많아. 속박에 공포에 침묵에.
어, 티모 잘 미는데? 오.
지켜봐, 지켜봐. 죽지만 말아봐, 죽지만 말아봐.
아, 근데 코르키 진짜 세다.
모대집, 모대집.
안 돼!
오, 나이스. 오, 이득인데?
모대집, 모대집.
게이득이다, 게이득.
킬. 빼. 마이만, 마이만. 다 빼, 다 빼, 다 빼, 다 빼, 다 빼, 다 빼.
에이스, 뺍시다. 도망쳐.
나이스, 나이스. 다시 mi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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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d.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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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 오케이, 딸 수 있어, 딸 수 있어, 딸 수
어, 이거 잡겠는데, 이거?
있다, 딸 수 있다.
어이, 너무 신난 거 아니냐고. 어?
제가 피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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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우.
어, 어, 어?
아,
<laughs> 어.
야, 너무 센데?
모르가나! 오씨, 조졌다.
빨리 해야 돼, 빨리 해야 돼. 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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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아니, 아니, 저 챔프 맞아, 저거? 왜 안,
아니, 한 번에 물어서 죽여야 되는데.
도망갑시다.
근데 뭐 손해는 아니니까.
도망갑시다. 도망갑시다.
하, 까비, 진짜 아깝다. 그냥 포커싱해서 잡았으면 됐는데.
우리가 못 녹였어.
내가 궁을 안 썼거든. 죽을 줄 알고.
아, 우리 집이 AP 비중이 너무 많아.
아, 가고일 가야겠다.
어, 바로.
어,
모데가 왜 저기서 나와?
테리야, 테리야.
설마?
백도 가는 중.
근데 얘네 집 안 막냐?
안 치네. Mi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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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d.
어, 다 잡아, 다, 예, 둘 다 잡았네.
가는 중!
어?
뭐야?
와우.
나이스.
어,
가자, 가자, 가자.
그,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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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아, 먹어, 먹어?
바로 먹으라고?
바로 먹어?
아, 나 또 공 맞았어.
어때, 무슨 일이야? 아,
안쓰럽다.
어, 피들 이 녀석.
피들, 피들, 피들.
너 강타 없잖아. 어, 어서 와.
어, 뭐야, 아, 이게.
음.
<laughs>
Nice.
이번 판 바로 3개 먹네?
그러게. 원래 바론이 6분이었나? 언제부터 6분 됐지? 원래 7분이었는데.
Mid, mid, mid. 무조건 민다, 무조건.
남은 사람 2명.
두 명입니다.
아, 5명인데, 5명? 4인분짜리. 우리 아까 4명이서 쟤 못 잡고 뒤진 전과가 있거든.
그렇네.
살짝 빼면서, 살짝 빼면서.
아!
팀 기다리세요.
오, 와우.
팀 기다리세요. 팀 기다리세요.
다행이다.
Bottom 라인 데리고 와도 될 것 같은데?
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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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.
아, 티모 텔 있구나.
기다리세요, 기다리세요. 싸우지 마.
됩니다.
싸움 죽어요, 싸움 죽어요.
파이팅! 하하, 뚜벅이. 한 대, 두 대.
기다리세요, 기다리세요.
너 그러다 머리 깨진다.
기다리세요, 여러분.
<laughs> 뽕.
오! 와, 뭐야.
에, 나 들어가기가 너무 무서웠어.
맞아, 맞아.
아, 근데 쟤, 뭐지?
미니언 몰아가지고 공성 한 번 해.
어떻게 죽었지?
슈퍼 미니언 그거 주면서.
자, 이거,
나이스.
싸울 준비, 싸움 준비, 싸움 준비. 아, 왜 얘는 나한테만 해.
누구 들어간대?
나이스, 좋다. 무대 노공, 무대 노공. 슬로우 맞아, 슬로우 맞아.
아, 너무 좋아요.
네. 아, 나이스, 나이스.
<laughs>
리얼, 근데 티모 잘했는데?
어.
음.